그 사업을 승계시킬 목적으로 1976년 9월 일산 삼해농장 6만 평이 연세대학에 기증되고 1975년 12월 홍은동 농장 1600평, 1981년 원지동 임야 16,650평도 연세대학에 기증되어 그 기초가 된 농업개발원은 여러 농촌 지도자 육성기관의 뜻을 계승하게 되었다. 4. 백 박사는 해방 직후 한국교육심의회에서 신생 한국의 교육이념과 제도 전반에 관하여 심의할 때 홍익인간을 교육이념으로 제안하였는데, 이는 대학의 수기치인과 일치하고 실학의 이용후생에 상응하며 기독교의 횡적인 봉사와도 선통하기 때문이다. 그 영향으로 홍익인간 이념은 1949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교육법의 기초가 되어 많은 대학들이 창립되었다. 라. 6천억 원 상당의 일산 3회 실습농장 기증. 독립운동가이자 일제강점기 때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농촌부장을 지내고 농촌 지도자 양성을 위해 농업기술학교를 설립하여 우리나라 농촌 발전을 위해 헌신했던 고 배민수 목사의 유족들은 1976년 연세대의 경기도 고양시 중산동 일대 5만 6천 평의 여평의 부지 당시 시가 약 6천억 원에 있는 삼해농장을 기증하고 초교파 농촌교회를 지어달라고 요청했다. 고 배민수 목사는 숭실대학교 이사장까지 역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연세대에 농업개발원이 있기 때문에 농촌 지도자의 양성에 힘쓰라고 연세대 농업개발원에 기증했다. 마. 기증자 뜻 배신한 방우영 이사장 갖가지 불법행위 저질러. 당시 조선일보 명예회장인 방우영은 1980년 당시 연세대 재단 이사를 겸하고 있었고, 방우영 이사는 재단 이사장이 되기 위한 실적을 쌓아야 했기에 아래와 같은 불법행위를 저지르게 된다. 1. 농업개발원이 개발한 연세우유 사업이 많은 흑자를 내자 농업개발원과 연세우유 처리장을 연세재단에 강제 편입시킨 후 농업개발원을 폐원시켰다. 가난한 농촌 발전을 위한 수익금을 재단으로 이관했다. 2. 국내 최초의 과수 원예 실습 농장인 삼해 농장은 수천 품종의 유실수가 있었으나 연세대 축구장과 야구장으로 바뀌었다. 애초 고 배민수 목사가 농촌 지도자 양성과 농촌교회 설립 목적으로 기증한 것을 임의로 변경하였으며, 초교파 교회 신축은 30년이 지난 2006년 8월경에 삼해교회를 신축함으로 이때서야 약속을 지켰다.
2. 고 이장우 씨는 방우영이 재단 이사장이 되기 위한 음모의 희생자.
예, 여기서부터는 곽노열 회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나. 이장우의 학력 및 경력. 이장우는 공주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4년간 서울법대를 지망하다가 1974년도 연세대학교 부속 농업개발원이 신문에 광고한 농촌 지도자 양성을 위한 모집을 보고 농촌 지도자가 되기 위해 농업개발원 낙농학과 1년 과정에 입학, 동학과를 수석 졸업하였으며 동학과를 1975년 2월경 수석 졸업하였으며 이어 1976년 2월경에는 같은 농업개발원 원예학과 1년 과정을 수석 졸업하였다. 나 근로계약. 이장우는 학과장 추천으로 1977년 3월 15일 당시 신용우 농업개발원 원장으로부터 농업개발원 사무직원으로 채용되어 농업개발원 부설 3회 농장에서 근무하면서 실습지도 강사도 겸하였고 이후 3회 농장 부사무장, 덕소농장 사무장보로 승진 발령되었습니다. 따라서 농업개발원장은 피이고 대학 총장으로부터 인사 권한을 위임 전결받아 직원들을 채용해왔다. 다 대우. 이장우의 주 업무는 3회 농장에서 일링직 인부 등을 고용 농장을 관리하는 것과 농촌 지도자를 육성하는 실습지도 강의였다. 연세대학 본교에서는 총장이 임명하는 정식 직원과 임시직원으로 분리하고 부속기관장이 임명하는 자체 직원을 본교에서는 임시직원으로 분류하여 통상 2 내지 3년 후 기관장 추천에 의해 본교 정식 직원으로 발령하는 것이 관행이었다. 급여는 농업개발원장이 본교의 직원 명단을 올리면 본교 재무처에서 호봉표를 따라서 각 직원 구좌로 급여를 입금시켜 주었으며 정식 직원과 임시 직원이 다른 점은 보너스만 약간 다를 뿐 본봉, 호봉, 상승 등은 동일했다. 농업개발원은 농촌 지도자를 육성하는 교육기관 관계로 이장우의 주 업무는 농장을 관리하며 식물의 성장, 번식, 개량 등을 조사, 연구 및 실습을 통한 지도 강의 업무였고 이장우가 지급받던 급여도 정총섭, 박천조 등과 같은 실무 책임자와 마찬가지로 급여 상승과 보너스를 적용받아 왔으며 사무직으로 분류되었다. 이는 연세대학 부설 농업개발원을 졸업한 학생들의 졸업 앨범에서도 이장우가 다른 사무직과 마찬가지로 선생님으로 기록되어 있어 명백히 알 수 있다. 한편 농업개발원은 고 백낙준 박사가 4만 8천 평 부지를 매입하여 공관 건물이 들어서고 축구장이 들어섰으며 식품공학과와 원주대 낙농학과가 신설된 것들이 농업개발원의 숨은 공로로 평가받고 있다.
그리고 원고는 자연스럽게 삼해농장의 책임을 맡게 되었으며 연세대는 원고를 직원으로 채용하고 12년간 실습지도 강사 겸 일산 삼해실습농장 부사무장으로 임명하여 농장을 관리토록 했었다. 그런데 연세대는 원주대 낙농학과 신설 승격으로 농업개발원을 폐원하게 되었으며 에도 불구하고 원고를 1989년 3월 2일 용원직으로 강등시켜버렸다. 인사고과를 허위 보고한 황규복 과장을 증인으로 내세워 연세대가 승소하는 법, 원고는 용원직 발령을
네, 여기서부터는 저기 조남숙 피해자께서 발표하겠습니다.
너무 길고 복잡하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예, 좀 앞에서 말씀했듯이 이제 그 재단 이사장이 되기 위해서 그 기증자 유지도 저버리고 이제 재산을 다 강탈해갑니다. 그러니까 우유처리장 역시도 25년 됐는데도 다 가져갔습니다, 재단에서. 그런데 이제 우리 남편만 그렇게 잘못된 거는 기관장이 인사고과를 허위보고해서 그 당시는 지금도 인사청탁이 문화에 있어서 돈 주고 정식으로 들어가는 때고 지금도 그런 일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항의해가지고 93년, 95년부터 아마 공개 채용하는 제도가 바뀔 정도로 100년 가까이 그렇게 기관장들 마음대로 인사 채용하기도 하고 자기한테 잘 보이면 승진하고 못 보이면 그냥 강등시키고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쟁해서 연세대학교가 공개 채용하는 인사제도를 변경하기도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15년 동안 소송해보는 바 남편의 인사고과를 허위보고한 사람이 처조카가 그 당시 우리 사건을 맡았던 부장판사고 지금은 대법관이고, 아니 전에는 대법관, 또 행정처장, 지금 또 법학원장, 그렇게 최고의 사법부의 대통령이라 할 만큼 높은 사람하고 관계가 있다 보니 제가 이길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이런 시민운동을 제가 20년 동안 해온 덕택인지 사법부가 저를 좀 미안한 생각이 들었는지 이번에 소송 구조를 해주셨습니다. 그거는 판사 상대 손해배상을 해서 증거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판사 상대 손해배상은 진행 중에 있고 그 사건 좀 전에 얘기했던 남편을 죽게 한 살인 판결한 판사 사건에 대한 재심을 했습니다. 이례적인 거라고 합니다. 거의 다 정치적인 사건만 재심이 돼서 받아들여지는데 제 건은 제 개인 사건인데도 판사가 판결을 잘못한 거에 대해서 도전해갖고 재심이 지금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재판입니다. 그래서 그걸 자랑을 하려고 여러분들 저를 20년 동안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또 그 학교가 또 그럼에도 남편이 돌아가셨는데도 합의를 안 해서 소송 사기로 고소해서 서대문 경찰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그것도 고소하면 안 되는 몰라가지고 제가 좀 그런 부분은 소송 사기죄가 대법원 확정되면 그거 시효가 살아나기 때문에 시효가 살아있다는 걸 알고 얼마 전에 다들 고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좋게 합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런 재심소장도 세브란스에서 허위 진단한 거 가지고 이제 감정이 그러니까 판사 상대로 해가지고 다 증인을 찾은 거예요. 거꾸로 저는. 그래서 그 재판부에서 의사 증인을 받아준 거예요. 그래서 세브란스 의사 상대로 한 것도 2010년도에 졌지만 다시 재심을 했습니다. 딱 5년 안에 재심을 해야 되는데 2개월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2개월 전에 재심 소장을 냈는데 성공시켰습니다. 이것도 지금 살아있고 2010년도에 제가 청구한 금액만 7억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그 판사 때문에 남편 돌아가시게 한 판결 이것도 2005년도에 3억 5천입니다. 그게 지금 10년 계산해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피해를 보았을까. 그 피해 그 치료비만 그렇습니다. 미지급 임금은 따로 한 10억 정도 또 남아있어요. 이렇게까지 우리를 한 사람만 이렇게 괴롭혔던 건 이유는 제가 시민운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또 도전하고 떠들지 않으면 학교에서 적당히 했을 텐데 제가 계속 이렇게 억울한 사람 도와주면서 이 진실을 밝히다 보니까 그걸 계속 덮으려다가 이제는 하늘이 도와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진실을 밝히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러분들 도와주면서 자꾸 소송하면서 판사 상대로 손해배상도 하고 손해배상 그 사건을 통해서 진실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좌절하지 마시고 열심히 싸우시고 제가 어떻게 이겼는지 이제 다음 달 3월 달에 책으로 낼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사법 피해자들 법을 하는 회원들에게 어떻게 하면 소송에서 이기는지 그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억울한 사람들을 위해서 또 같이 목소리 내주셔서 그 부당한 그 힘과 돈 갖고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그 권력자들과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그리고 우리 어머니, 언니들께서 또 앞으로도 열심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여기 옆에 계신 우리 농업개발원 동문회 회장님이십니다. 계속 학교 측에 또 항의해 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제 행사 끝나고 바로 또 3차 행사로는 밖에서 나가셔서 기념사진 촬영하시고 또 수개표에 대해 우리 송태경 교수님이 안내 말씀해 주십시오. 3차 집회.
예. 원래 오늘 행사 끝나시고요. 기념 촬영하시고 요 프레스센터 앞에서 투표소에서 수개표 하자고 하는 입법에 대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해드리면은 뭐 다 아시게 될 텐데요. 간단한 겁니다. 저희들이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는 투표를 하면은요, 그거를 투표함들을 다 한 곳으로 모읍니다. 체육관이나 이런 거에. 그러면은 투표용지가 많기 때문에 전자개표기라고 하는 거를 돌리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불법입니다. 그거는 전자개표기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거 자체가 불법이 돼가지고 가짜 대통령, 가짜 국회의원들이 법적으로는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014년 12월 29일 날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투표하신 곳에서 우리들이 투표를 하면은 투표하신 곳에서 개표를 하게 되면 예산도 한 100억여 원 그 절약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부정선거의 실의가 없어지고, 그리고 아주 간결하게 한두 시간 만에 저희들이 다 이렇게 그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지금 제출돼 있어서 법안을 촉구하는 그런 이제 기자회견이 되겠고요. 거의 지금 선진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다 그 투표한 그 자리에서 바로 개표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를 함을 이동시키다 보면은, 그래서 뭐 3.15 부정선거도 있고 그러는데, 부정선거, 함 바꿔치기다 예전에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이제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그거고, 제일 중요한 게 저희들이 그 국민 주권, 투표권이 주권이거든요. 헌법 1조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돼 있는데, 국민으로부터 나오지 않고 부정선거로 나오게 되면 민주공화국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훼손되는 거고 파괴되고 헌정이 중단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법안이 전부 다 이제 제출돼 있으니까 그 국회 보고 이거는 여야 없습니다. 이념도 없고 뭐 법을 만들어서 국민의 주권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한 10여 분에 걸쳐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모두 이제 일어나셔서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정관예우로 하고 정관예우
구호는 어느 분이? 김원열 교수님? 네. 구호는 김원열 교수님께서 여기 외쳐주시겠습니다.
정관예우.
아니요.
아까
예, 마무리니까 힘내시고 아까 기자회견문 맨 뒤쪽에 있던 건데요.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 구호 세 번을 힘차게 팔뚝질 하시면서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호 외치겠습니다. 전 대법관 및 전 검찰총장들은 자진하여 변호사 개업 신고서를 반납하여 청년 변호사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국민들로부터 사법부를 신뢰하도록 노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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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박근혜 대통령은 전 대법관 및 전 검찰총장들은 자진하여 변호사 개업 신고서를 반납하도록 권고해 청년 변호사들에게 행복과 정정당당한 변호 실력으로 승소하는 사법 풍토를 개선함으로 공정사회 이룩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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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국가인권위원장은 전 대법관 및 검찰총장들에게 자진 변호사 개업신고서 반납을 권고해 돈과 권력만 있으면 되는 사회가 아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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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시민단체의 사명은 부조리한 관행을 타파하는 것이며 불의에 저항하는 것이 시민운동가들이 해야 할 책임인 바 법을 개정하는 것도 아니고 각 단체에서 힘찬 함성만 있어주시면 척결할 수 있는 전관예우 관행을 시민운동가들의 손으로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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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안대희 전 대법관은 20대 총선 후보 출마 지지 않아 먼저 변호사 개업 신고서를 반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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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더불어민주당 대표 문재인, 이종걸 원내대표는 변호사 개업 신고서는 반납해 전관예우도 척결하고 사법개혁이 되어야 경제가 살아난다는 것을 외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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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경찰청장은 소송사기로 고소한 사건들에 대해 강력한 구속기소 의견으로 소송사기꾼들 척결하여 경찰 명예를 드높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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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진리와 자유의 전당 연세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 스승과 상관들의 집단 폭행으로 사망한 고 이장우 선생님의 유족들에게 머리 숙여 사죄하고 그에 합당한 피해 배상을 즉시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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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급하라!
예, 구호 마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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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기념사진은 어디서 찍을까요? 앞으로 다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관예우 박살내자! 유정무죄 박살내자! 부정유죄 박살내자! 전관예우 박살내자! 사법부는 각성하라! 사법부는 각성하라! 검찰은 각성하라! 검찰은 각성하라! 전관예우 박살내자! 전관예우 박살내자! 유정무죄 박살내자! 부정유죄 박살내자! 국민이 복이자! 국민이 복이자! 사법부는 각성하라! 검찰은 각성하라! 유정무죄 박살내자! 전관예우 박살내자!
전관예우 척결하라! 척결하라! 저기 전 대법관 31명, 전 검찰총장 18명입니다. 더 얼마? 50명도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50명 하나를 못 몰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70년 동안. 예? 해방 이후 70년이 됐는데도 못 몰아내고 있습니다. 우리 전 대법관, 전 검찰총장 몰아내자! 몰아내자! 국민의 힘으로 몰아내자! 몰아내자! 내놓고 도둑질하는 정관들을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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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대표, 이종걸 당대표는 변호사 개업신고서를 자진 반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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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대희 전 대법관은 즉시 변호사 신고서 반납하고 총선에 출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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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변호사 신고서 자진 반납하라! 안대희는 반납하라! 반납하라! 예, 재밌었지요? 예, 오늘의 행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